전당대회를 앞둔 국민의힘 내부에서 분열과 갈등이 심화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국민의힘 최고위원 선거에 나선 신동욱 후보가 직접 당내 상황을 전했습니다. 신 후보는 방송 인터뷰에서 일부 후보들이 당헌 당규를 무시하고 러닝메이트 형식으로 연대하며 선거를 과열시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심지어 자신은 아무런 관련이 없는데도 지나가다 지지자들로부터 욕설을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신 후보는 당 발전을 위해 내부 비판, 즉 내부 총질은 허용되지만 민주당과 동일한 주장을 하는 것은 문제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사회자 질문에 조경태 당대표 후보를 예로 들며 특정 주장에 대한 불만을 표했습니다. 신 후보의 발언은 전당대회를 앞두고 국민의힘 내 계파 갈등과 과열 선거운동이 심각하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당의 단합과 정책 집중이 필요한 시점에 내부 분열이 더욱 부각되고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내부 분열과 선거 과열, 그리고 민주당과 유사한 주장을 둘러싼 논란. 전당대회를 앞둔 시점에서 당내 갈등은 향후 정책과 정치적 영향력에도 큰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